안녕하세요. 어드미션 마스터즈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십일 학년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학년인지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 학년 신입생의 설렘과 십이 학년 졸업생의 환희 사이에 끼어서 어정쩡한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일 학년은 어마어마하게 의미 있는 학년으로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일 학년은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과 직업의 리스트를 좁혀나가면서 자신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칠 선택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이 고등학교 졸업 후의 대학생활 그리고 그 이후의 삶까지 결정짓는 첫 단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일 학년에 어떤 수업을 듣고 또 어떤 성적을 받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입학사정관들이 심사하는 고교 성적표 중 꼬박 일 년의 성적이 들어가는 마지막 해이고 이에 따라서 입시의 당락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일 학년 때는 가능하면 도전적인 수업을 최대한 많이 듣고 또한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어려운 클래스들을 무리해서 듣다가 성적을 망치는 일은 피해야 하지만 십일 학년의 수업 선택과 성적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십일 학년 수업을 가르친 교사 중 일부는 십이 학년 때 양질의 추천서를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일 학년에는 적어도 내가 좋아하는 교사 몇 명과 좀 더 개인적으로 친해지면서 가까워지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십일 학년은 시작부터 끝까지 여러 표준시험을 치르느라 바쁜 해이기도 합니다. 십일 학년 초반에 학생들은 시험을 치릅니다. 바로 피에스에이티입니다. 이 시험 결과로 National Merit Scholarship 자격이 결정이 됩니다. 피에스에이티는 에스에이티의 준비시험으로서 비판적 리딩, 수학, 그리고 작문 실력을 측정을 합니다. 피에스에이티는 에스에이티를 치를 준비가 얼마나 잘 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는 훌륭한 지표가 됩니다. 또 피에스에이티 점수가 높으면 Merit Scholarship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이 밖에도 많은 고등학교들은 고교 졸업에 필요한 시험들을 주로 십일 학년에 치르기 때문에 십일 학년 학생들은 수업 외에도 이처럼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시험들을 챙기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십일 학년 봄학기인 오월에는 에이피 시험도 있습니다. 에이피 수업을 들은 학생들이 대학 수준의 지식을 얼마나 갖추었는지 파악하기 위한 시험입니다.
에이피 시험 결과가 좋으면 해당 과목에 대해서 내가 진학하려는 대학에서 크레딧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 내 대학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피 시험의 점수를 참고를 합니다. 크레딧을 주는 기준은 대학마다 다릅니다. 십일 학년을 마감하는 오월이나 유월에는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시험을 또 치르게 됩니다. 표준 시험과는 별개로 십일 학년은 대학들에 대한 정보의 홍수를 관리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칼리지 리서치를 십일 학년 때 해야 합니다. 우편물이나 이메일, college fair 등을 통해서 수집한 정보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의 관심 분야와 전공, 고교 성적에 따라서 원서를 넣으려는 대학들을 적절히 안배해서 리스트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합격 가능성을 비교해보고 Reach, Target, Safety School로 나눠서 골고루 대학을 선택을 합니다. 십일 학년 말까지 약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의 지원 대학 리스트를 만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관심이 있는 대학들의 웹사이트를 방문을 해서 전공과 부전공, 또 학업의 질과 랭킹, 또 관련 직업과 대학원 진학 비율, 학비를 포함한 총 경비, 그리고 재정 보조 등 중요 정보들을 살펴봅시다. 칼리지 페어에 참석을 하고 대학 관계자들과 만나서 해당 대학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등 오프라인으로도 정보를 수집을 합시다. 한편 내가 평소 존경하고 흠모하는 사람들이 어느 대학에서 어떤 공부를 했는지 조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걸어온 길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만들어갈 청사진도 가늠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취합한 이 모든 정보들을 뒤죽박죽 섞어놓지 말고 filing 시스템을 만들어서 필요할 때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정리해 둘 것을 권합니다. 관심을 두는 직업군이 있다면 잠재적인 지원 대학 리스트를 선정하는 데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수많은 직업들 중에서 적어도 나의 관심 분야에 있는 직업으로 좁혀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리서치를 하고 가족과 지인 그리고 교사와 카운슬러 등을 통해서 직업의 세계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자체 평가를 하면서 잠재적 직업들을 추려도 좋습니다. 자아성찰과 리서치를 했는데도 내가 딱히 어떤 전공과 직업을 원하는지 모르겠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폭넓은 전공과 부전공을 제공하는 대학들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을 명확하게 파악을 했다면 이에 맞춰서 전공과 대학을 좀 더 세밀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리서치들은 아직 준비 단계라는 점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대학에 가면 더 많은 직업 관련 옵션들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 문서화하는 작업을 시작하는 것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어떤 교육을 받아왔고 또 어떤 수업을 수강을 했으며 또 무엇을 성취했는지 기록을 해두어야 합니다. 학업적 성취, 또 운동 기록, 또 수상 내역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파트타임 일을 한 경험이나 봉사, 또 커뮤니티 서비스도 적어둡니다. 리더십 포지션을 맡았거나 취미나 관심 분야가 있다면 이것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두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십일 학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